자, 전국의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한당입니다. 오월 십칠일 일요일 고배당 더블 찾아라 서울경마방송 시간입니다. 자, 이제 오월 셋째 주 경마를 마감짓는 일요 경마방송 시간이 되겠고요. 그 중에서도 열 개 경주로 펼쳐지는 서울경마방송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은 서울이 열한 개 경주가 아니라 열 개 경주로 펼쳐집니다. 코리안 더비가 있는 그런 경주일이죠. 사실 이제 어린 마필들이 커가는 과정 지켜보는 것도 재밌어요. 그죠? 그랑프리 못지않은 재미를 주는 경주가 바로 코리안 더비인데, 코리안 더비가 서울 구경주로 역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서울 열 개 경주, 부산 교차 여섯 개, 총 열여섯 개 경주로 펼쳐질 경마 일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오월 경마를 들어서서 오월 첫째 주에 스물한 개 경주를 불한당이 작살박살을 내드렸고요. 지난주엔 적중수는 적었습니다만, 그죠? 일요 경마에서 말 그대로 초대박을 터뜨려드리면서 불한당이 깔끔하게 일요일날 대승으로 지난주 경마를 마감 지었습니다. 뭐 적중 경주 수야 예전하고 비교했을 때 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만, 여러분들께서 요즘 들어서 한 삼, 사 주 된 것 같아요. 불한당의 현장 에이아르에스나 또 문자나 폭발적인 성원을 보내주신 이유가, 예전에 불한당이 다적중은 대한민국 넘버원이었어요. 그죠? 분명히. 또 승부경주 적중도 넘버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무기를 하나 더 장착했어요. 뭐냐? 배당까지도 이제는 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배당까지도. 레이팅 시스템이 펼쳐지기 전에는, 그죠? 저희가 웬만하면 능력대로 뛰기 때문에 거의 뭐 저배당 흐름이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대끼리 준대끼리 뭐 이러면 들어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레이팅 시스템이 도입된 이후부터는 그런 식의 예상, 그런 식의 배팅을 해서는 결코 돈을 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감히 불한당도 모든 걸 벗어던지고, 그죠? 예상의 틀을 바꾼 거죠. 될 수 있으면 구멍수도 철저하게 압축, 적어도 맥시멈 세 방 안에서 정리를 해드리고, 아니면 두 방, 또 단통 승부, 한방 승부처럼 오로지 오로지 온리 한 방으로, 받치기도 필요 없다. 한 방으로 승부를 보든가. 또 불한당이 봤을 때 없다, 저 마권은 대끼리 마권 없는 마권이다, 없는 마필이다, 전 종합지 인기 일 위라도 한 당이가 없다 생각하면 과감히 자르면서, 그래서 배당이 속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한당이 중고배당을 잡아들일 수 있는 거고. 지난주 일요일 날도 서울 이경주 선스톰의 미소찬, 미소찬 옥성이 아닙니까? 쌍승식 구 점 일 배, 복승식 칠 점 팔 배를 한방 주력으로, 바치기가 아니죠. 한방 주력으로 구 점 일 배를 기분 좋게 먹고 들어가고, 부산 일 경주가 부산 준메인 크림공주의 지봉스타 쌍승식 십이 점 육 배 역시 한방 주력 적중으로 때려드렸고, 서울 오 경주 서울 준메인 당연히 적중해드렸고, 부산 삼 경주 예고승부 초전박사, 이게 이제 단통승부 한방승부였는데요. 일 번 오 번이 점배당으로 팔렸습니다. 이 점 몇 배. 없다. 상현이 지내지 말라고 안 간다. 저 없습니다. 지우개 하실 분들 지우세요. 그럼 깰 수 있는 건 구 번 새로운 법칙 조창욱이 밖에 없다. 구 넣고 두 방이면 무조건 끝난다. 확실히 정리해드렸잖아요. 그게 바로 십구 점 육 배 쌍승식, 복승식 팔 점 삼 배가 나왔던 경주. 서울 칠 경주 한 방에 이어서 부산 사 경주, 이게 일요 경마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끝장을 내드렸죠. 행복천사의 영광의 축복. 이거 맞힌 전문가가 몇 명 있더라고요. 제가 살펴보니까. 그런데요, 거의 바치기입니다. 거의 바치기예요. 바치기는 꺼지라 그러죠. 바치기. 행복천사의 영광의 축복, 오로지 주력 한방, 이 번 십일 번, 이 번 십일 번 한방. 쌍승식이 사십구 점 육 배, 복승식 삼십일 점 육 배를 한방 주력 적중으로 때려드렸어요. 곳곳에서 만세의 함창이 울려 퍼졌습니다. 일요일 날 여러분 난리가 났어요. 바로 이어서 서울 메인이죠. 절묘한 선택의 구름 위의 나비. 구름 위의 나비가 빠지면 빠지는 거다. 절묘한 선택은 쌍복의 머리다. 오조 웃장군의 특히 가는 조교 완벽하게 했다. 쌍승식이 육 점 일 배 메인입니다. 여러분 때려드려. 서울 십 경주 진명불패 마볼트 마볼트 평수지만 여기서는 가야 된다. 쌍승식 십이 점 이 배, 복승식 팔 점 삼 배까지 적중을 합니다. 기분 좋게 일요 경마를 대승으로 마감졌습니다. 지난주 일요일 불한당과 함께 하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부산 경마요. 사십구 점 육 배를 주력 한 방으로 때려드렸고, 그죠? 없다 그러면 점배당으로 팔리는 놈이 없다 그러면 없었어요. 한 달이가 해도 없다 그러면 없었습니다. 참 미치고 환장하겠죠. 이게 요즘 불한당의 힘입니다. 불한당의 저력이고요. 사실 지난주 금요일 토요일 좀 부족했어요. 불한당이 헤맸습니다. 근데 한당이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믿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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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주시면 믿고 쫓아주시면 일요일 날 반드시 만회를 해드리겠다. 만회하고도 대승을 거두고 일요 경마를 마감지었습니다. 요즘 불한당이 인기마 자르는 거 보셨죠? 일요일 날 벌마의 꿈 경주거리가 천이백입니다. 전 예상지 올대가리고요. 전 예상가의 대가리고요. 대가리로 설사 안 놓다 그래도 뺄 수 없는 막걸리잖아요. 벌마의 꿈. 불한당 잘라드렸어요. 바치기에도 벌마의 꿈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죠? 이유도 확실했습니다. 천이백이지만 단거리지만 얘 선행 못 간다. 또 병역 때문에 병원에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니라고 조교를 못했다. 예습 복습을 못했는데 어떻게 시험을 잘 치느냐. 벌마의 꿈 잘라라. 없다. 없잖아요. 이게 요즘 불한당의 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중배당을 굴비 엮듯이 매주 매주 엮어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요번 주도 기대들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서울 열 개 경주 정리해 들어갈 예정입니다. 부산 교차 여섯 개, 지난주 부산 난리 났잖아요. 제가 사십구 점 육 배 때려드리고요. 한 방으로. 막 문자가 그때부터 또 막 밀려들었어요. 왜냐면 여기저기서 불한당 거 문자 받고 음성 들은 분들이 만세 부르니까 야 누구 거 받았어, 누구 거 받았어, 뭐 누구 거 한당이 거, 야 불한당이 지금 사십구 점 육 한 방으로 때렸어. 어째서 부산 지금 난리 났어. 벌매 꿈도 잘랐어. 그러니까 끝날 판 돼서 막 밀려 들어와요 또. 참 죄송스러운 일인데. 그죠? 필요 없대요. 제가 그냥 아이 그 지금 다 끝나갖고 좀 마감을 해야 되는데 필요 없답니다. 무조건 보내달랍니다. 요즘 난리가 났습니다. 함께 하십시오. 자, 부산 경마 여섯 개 옆에 보면 고배당 더블 찾아라 따로 녹화를 해놨어요. 반드시 시청하세요. 이 알찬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코리안 더비까지 서울 열 개 경주 정리해 들어갈 예정인데요. 일요일 날은 부산, 서울 함께 보셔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녹록지 않잖아요. 좀 압축해서 매경주 보는 불한당이 진카세 마필, 걔가 배당마던 복병마던 인기마던 상관없습니다. 불한당이 노리는 세마필 집어드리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안에 서울 열 개니까요. 간단하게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오월 십칠일 일요일 서울 일 경주 출발합니다. 혼합사군의 천 미터 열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당연하죠. 불한당의 바로 초전박살 첫 번째 예고 승부처 일요일 서울 일 경주가 되겠습니다. 지난주도 금요일 토요일 그 어려운 와중에서도 초전박살 승부경주 금요일날 부산 이 경주 아홉 배 때려드렸고요. 토요일날 서울 이 경주 한 방으로 때려드렸고요. 요즘 오전장 성적이 좋잖아요. 장사 속으로 한당이가 뭐 일찍 나오세요, 뭐 어떡하세요 이런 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그날의 첫 승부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그날의 첫 승부를 먹잖아요. 그럼 중후반부에 있을 메인이나 준메인에 좀 마음이 너그러워져요. 왜? 배팅 금액을 넓게 갖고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승부처를 먹고 만약 준메인이나 메인이나 한방 승부를 적중을 하잖아요. 파괴력이 엄청 커집니다. 그래서 불한당이 첫 승부 경주를 상당히 중요시하는 거고 그만큼 적중률이 또 나오는 거고 일요일 날은 이 일 경주가 불한당이 초전박사 첫 승부인데 말 한번 보세요. 이게 다 똥말들입니다. 야, 한다가 이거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그렇습니다. 배당 나오는 경주예요. 여기서 먹으면 중후반부가 편해진다니까요. 놓고 때리마필 삼 번 보은용사입니다. 인기 일 위로 팔렸는데요. 데뷔 전에 꼴등했어요. 예, 능검 때보다도 오히려 더 걸음이 안 나왔던 마필입니다. 그런데 편성을 보면 여기서는 가야 되는 마필입니다. 그죠? 다시 한번 강조교로 문세영 기수가 마무리를 짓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삼 번 보은용사는 믿겠습니다. 문제는 후착인데요. 후착에서 철저하게 배당 마필을 노리면서 한번 배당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일 경주 불한당의 초전박살 첫 승부고요. 삼 번 보은용사를 놓고 한당의 승부를 시작합니다.
문자 받아보신 분들 당연히 깔끔한 적중의 맞고로 기분 좋게 일요 경마 스타트 출발하실 수 있고요. 현장 에이아르에스 청취하신 분들도 일요일 서울 일경주만큼은 불한당과 함께 해주십시오. 때려서 저희가 중반부 후반부에 있을 대상경주든 메인이든 단통승부든 여기에 쏟아부을 경주 자금을 일요일 서울 일경주 때 한당이가 확실히 한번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일경주 보온용사를 놓고 불한당의 승부는 시작을 합니다. 꼭 기억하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오월 십칠일 일요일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천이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자, 선행은 육 번마 하트밴드 선행을 나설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일 번 파이어폭스, 육 번 하트밴드가 약간의 연대기를 갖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하트밴드보다는 일 번 파이어폭스가 조금 더, 그죠? 전력상 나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 번을 놓고 불한당은 공략을 하고 싶고, 그렇다 보면 하트밴드보다는 뒤에서 올라올 마필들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칠 번마 황금사냥이라든가 외곽의 이찬호 기수. 찬호가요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도 그죠? 급수가 틀리다는 걸 지난주에 보여주더만요. 이찬호 기수가. 십이 번 투어 마이더스. 이게 이제 예전에 찬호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적인기수, 승부기수 기용한 십이 번 투어 마이더스를 불한당은 조금 더 세게 보고 싶고, 그죠? 육 번, 칠 번 중에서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칠 번 황금사냥을 역시 좀 더 세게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일 번, 십이 번, 칠 번, 일 번, 십이 번, 칠 번 세 마필로 일요일 서울 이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오월 십칠일 일요일 서울 삼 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천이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일요일 불한당의 서울 첫 번째 준메인 서울 삼 경주가 되겠습니다. 지난주 일요일 날도 서울 준메인 서울 오 경주 비세리오 럭키스타 쌍승 육 점 삼 배 때려드렸고, 부산 준메인이었던 부산 일 경주 크린공주의 지봉스타 십이 점 육 배 한 방으로 때려드렸고, 요즘 불한당의 준메인, 예전엔 준메인 이꼬르 적중 이꼬르 승리, 불한당의 준메인은 무조건 적중이다. 이게 경마계의 정설이었는데요. 이제는 무기가 하나 더 늘었어요. 뭐냐? 적중은 당연하고 이제는 불한당의 준메인이 배당까지도 때려준다. 그렇기 때문에 불한당의 준메인만 되면 정말 구름 같은 회원 여러분들이 문자가 됐던 현장 에이아르에스가 됐던 함께 해주고 계세요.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쌍권총입니다. 적중 배당 따당, 그죠? 얼마나 기분 좋은 일입니까? 요번 주 일요일 이 삼 경주가 불한당의 첫 번째 준메인입니다. 놓고 때릴 마필 일 번마 축제의 빛입니다. 축제. 인기 바로 직전에 팔리고도 고전했는데요. 거리가 천이백 줄어들었고 게이트 이점은 안 왔어요. 빠른 마필이 없습니다. 초원 파티 외에는. 그렇다고 보면 일 번 축제의 빛이, 그죠? 작전 전개가 가장 유리해 보인다. 일 번 초원의 빛을 놓고 불한당의 첫 번째 준메인입니다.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딱 두 가지 있죠. 불한당 게시판 오셔서 글 클릭하시면 문자 신청 방법 자세히 나와 있고요.
지난주 사십구 점 육 배를 한 방으로 때려드렸던, 벌마의 꿈을 잘라드렸던 그 부산 경주 여섯 개 포함한 서울 열 개 경주까지 총 열여섯 개 경주를 매경주 마감 십 분 전까지 편안하게 여러분 핸드폰으로 전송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현장 에이아르에스 마반하고 백 퍼센트 똑같고요. 또 생생한 불한당의 현장 예상을 들어야만 배팅이 되고 힘을 실을 수 있다. 이러시는 분들은 현장 에이아르에스 청취하시면 됩니다. 지난주 서울 준메인, 부산 준메인 싹쓸이 적중 사십구 점 육 배 주력 한방 적중, 서울 메인까지 싹쓸이 적중. 남의 얘기 아닙니다. 불한당과 함께 하시면 바로 회원 여러분들의 몫이 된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일요일 서울 삼 경주 불한당의 첫 번째 준메인이고요. 바로 일 번마 축제빛을 놓고 한당의 승부는 시작을 합니다. 꼭 기억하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적중의 열매 달콤함 싸그리 모조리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삼 경주 불한당의 첫 번째 준메인 예고 승부처였습니다. 자, 오월 십칠일 일요일 서울 사 경주입니다. 국산 오군 천삼백 미터 열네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물 한번 마시고 가겠습니다. 부진마들의 한판 싸움입니다. 선행은 이 번마 가천대왕, 외곽에 십사 번마 황룡비상이 나갈 수 있는 그런 편성인데요. 외곽 게이트에 있는 황룡비상이 조금 더 나아 보이고 있고요. 일 번마 라운볼라벤이 직전 인기 일 위로 팔리고 바닥을 깠어요. 말 뺏겼죠, 당연히 문세영 기수에게. 봐줘야 될 것 같고, 삼 번마 오피세미가 직전 천삼백에서 입상에 성공했는데 결코 뭐 우연은 아니고 걸음이 이제 트였다 보여지고요. 자, 승문전이지만 편성 자체가 너무 만만한 편성을 만난 감이 있기 때문에 불한당은 오피세미를 한 번 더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삼 번 오피세미, 일 번마 라운볼라벤의 외곽에 선행나설 십사 번마 황룡비상까지 요걸 불한당은 세게 보고 싶습니다. 물론 뭐 십이 번마 뭐 허, 퀸 허드슨도 되는데요. 제철이가 요즘 뭐 말을 워낙 잘 타이죠. 그죠? 자, 삼 번, 일 번, 십사 번, 삼 번, 일 번, 십사 번 세 마필로 일요일 서울 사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오월 십칠일 일요일 서울 오 경주입니다. 국산 오군의 천이백 미터 여덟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불한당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요즘 장안의 화제, 오직 한 방만이 살 길이다. 단통으로 승부한다. 한방 승부, 단통 승부, 일요일 서울 오 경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받치기도 필요 없다. 우리에겐 받치기도 사치다. 오로지 한 방으로 승부한다. 일 점 육 배가 됐던 두 배가 됐던 세 배가 됐던 불한당이 없다 그러면 없다. 지난주 일요일도 불한당이 증명을 해드렸고요.
여러분, 두 배짜리, 일 점 몇 배짜리, 세 배짜리 한방 승부 할 것 같으면 불한당이 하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증명해 주고 계시죠. 매주 매주 증명해 드려요. 불한당이 양아치 새끼도 아니고, 그죠? 남들 개나 소나 맞추는 두 배짜리, 세 배짜리를 그걸 한방 승부 경주로 가져가겠습니까? 불한당이 한방 승부 경주로 잡는 이유는 점배당으로 팔리는 두 마리가 없는 마건일 때 그게 한방 승부 경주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여태까지 증명하고 확인하셨듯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파괴력이 있는 거고 힘이 있는 거고 그게 바로 불한당의 한방 승부입니다. 두 방도 우리에겐 사치입니다. 오로지 한 방만이 살 길입니다. 받치기 필요 없습니다. 한방 승부 경주의 전율 짜릿함 만끽하실 분들은 불한당의 한방 승부, 단통 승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오경주 놓고 때릴 마필 삼 번마 슈퍼럭키입니다. 슈퍼럭키. 그런데요, 일 번 하다못해 선행나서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다 되는 말입니다, 여러분. 연대 걸린 놈들 짜라륵 지우고요. 승부 없는 놈들 짜라륵 지우고요. 남는 놈 한 방으로, 배당 상관없어요. 남는 놈 한 방으로 무조건 때릴 한방 승부, 단통 승부 서울 오경주입니다. 오로지 한 방만이 살 길입니다. 두 방도 우리에겐 사치입니다. 한방 승부 경주의 짜릿함, 전율 맡긴 만끽하실 분들 일요일 서울 오경주 불한당과 함께 해주십시오. 때려드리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오경주 불한당의 한방승부, 단통승부. 자, 오월 십칠일 일요일 서울 육경주입니다. 국산 사 군 천사백 미터 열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그렇습니다. 사경주에 이은 불한당의 두 번째 준매인 서울 육경주가 되겠습니다. 아까 앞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불한당의 준메인이요, 적중은 당연한 게 돼버렸어요. 왜? 신하니까, 경마계의 히트작이니까. 그죠? 그런데요, 이제는 불한당의 예상의 틀을 바꾼 이후부터는 불한당의 준메인이 무기를 하나 더 장착했습니다. 그게 뭐예요? 그렇죠. 불한당의 준메인이 적중은 당연한 거고, 이제는 그 적중 플러스 배당까지도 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즘 구름같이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처만 되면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문자던 에이아르에스는 요즘 난리가 났어요. 솔직히 불한당이. 그만큼 많은 분들이 성원과 격려와 환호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일요일 육경주가 불한당의 두 번째 준메인입니다. 놓고 때림 앞에 일 번마 송암스타입니다. 오십이 킬로그램의 부중입니다. 승군전 천사백 늘어났지만 와야죠, 와야죠. 일 번 송암스타를 놓고 바로 불한당의 준메인 예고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딱 두 가지 있죠. 불한당 게시판에 오셔서 글 클릭하시면 문자 신청 방법 자세히 나와 있고요. 또 불한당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청취해야 된다 이러시는 분들 현장 에이아르에스 청취하시면 돼요. 문자든 현장 에이아르에스든 편하신 대로 선택하시고 적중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한당에게 맡겨놓으시면 됩니다. 사십구 점 육 배 한방주력 적중, 짜릿함 전율, 요번 주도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육 경주 불한당의 준메인 예고 승부경주고요. 지난주 일요일 만만세가 울려 퍼졌던 그 환희 짜릿함 이번 주도 반드시 재현합니다. 일요일 서울 육 경주 불한당의 준메인 예고 승부처였습니다. 자, 오월 십칠일 일요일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산 삼 군 천이백 미터 열네 마리 게이트 꽉 채우고 있는 경주인데요. 일 번만 뭐 슈퍼 가디언이 게이트 이 점도 안 왔고 뭐 이 정도 편성이면 그냥 와야 되는 거고, 팔 번 팍스라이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거의 뭐 점배당의 분위기인데 일 번 팔 번이 깰 수 있는 건 십삼 번만 파차야가 파차이. 얘는 쫓아가도 되는 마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 번, 팔 번, 십삼 번의 싸움이고, 제가 봤을 때 일 번, 팔 번의 전력이 앞서 있어요. 뭐 칠 경주 이런 거 사실 한방 승부 가져가는 놈들도 있나요? 뭐 양아치 새끼들이 제가 봤을 때. 어찌됐든 일 번, 팔 번 한방으로 정리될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십삼 번만 파차이가 그나마 그 틈새를 노릴 수 있는 마필이다. 이게 천이백이잖아요. 단거리. 일 번, 팔 번, 십삼 번입니다. 자, 오월 십칠일 일요일 서울 팔 경주입니다. 혼합 일 군의 천팔백 미터 아홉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메인 승부 경주의 황제, 전국구 승부 경주 전율 승부사 불한당이 요번 주 일요일 서울 열 개 경주 중에 이 팔 경주가 적중에 가장 자신 있고, 그래서 이 팔 경주를 바로 메인 승부 경주로 선택을 했습니다. 지난주도 사십구 점 육 배 A급 승부 경주 한방 주력 적중에 이어서 바로 서울 메인이었던 서울 팔 경주를 육 점 일 배 한방으로 때려드렸어요. 얼마나 파괴력이 크겠어요. 사십구 점 육 배를 한방 먹고 바로 이어서 메인인데 육 점 일 배를 한방으로 또 때렸다. 끝난 거죠. 만세 부르고 끝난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메인 승부 경주의 황제 저 불한당이 요번 주 일요일 또다시 메인으로 선택한 경주가 이 서울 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거로 이게 끝난 거죠. 뭘 더 구질구질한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일요일 서울 팔 경주 바로 불한당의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딱 두 가지 있죠. 불한당 게시판에 오셔서 글 클릭하시면 문자 신청 방법 자세히 나와 있고요. 지난주 사십구 점 육 배 벌마의 꿈도 잘라드렸던 그 감격의 부산경마 여섯 개 포함해서 서울 열 개 경주 대상경주까지 포함해서 전경주 마권 편안하게 여러분 핸드폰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현장 에이아르에스 마블하고 백 퍼센트 똑같고요. 또 생생한 불한당의 현장 목소리를 청취해야만 돈이, 돈질이 되고 배팅질이 되고 힘을 실을 수 있다. 이러시는 분들은 현장 에이아르에스 청취하시면 됩니다. 문자도 현장 에이아르에스도 편하신 대로 선택하시고 적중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불한당에게 맡겨놓으시면 됩니다.
여기저기 말도 안 되는 강꽃발에 속아서 다른 데 기웃거리지 마세요. 거짓골 못 면합니다, 여러분. 사십구 점 육 배를 한 방으로 때려드렸고 서울 메인 육 점 삼 배를 또다시 한 방으로 때려드렸던 그 한당이가 이 팔경주와 적중에 가장 자신 있어서 메인으로 선택을 했다는데 여기저기 기웃거릴 이유가 있겠습니까? 없잖아요. 적어도 팔경주는 불한당이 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믿고 쫓아오시면 됩니다. 일요일 서울 팔경주 불한당의 메인 승부경주였습니다. 자, 오월 십칠일 일요일 서울 구경주입니다. 맞습니다. 코리안 오커스, 아, 저 코리안 더비죠. 코리안. 뭐 오코스베라. 코리안 더비입니다. 열세 마리 출전을 하는 대상경주입니다. 코리안 더비. 자, 대상경주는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불한당의 밥이죠. 당연히 현장의 A급 승부경주 구경주 코리안 더비입니다. 현장의 A급입니다. 이게 부산말들도 있기 때문에 현장 체크가, 야, 한당아 너는 왜 그 맨날 대상경주, 그죠? 교류, 이 경주를 현장의 A급으로 가져가더라? 당일날 현장에서 마필 체크를 해야 돼요. 부중이 어떻게, 그죠? 또 이동해 오는 과정에 있어서 체중 변동은 어떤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상경주는 야리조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공부하는 전문가, 노력하는 전문가가 잘 맞추게 돼 있고, 그래서 불한당이 대상경주의 절대 지존 아닙니까, 여러분? 남들하고 비교조차 할 수 없잖아요. 대상경주 적중률은. 그래서 항상 대상경주를 A급 승부경주로 가져가는 겁니다. 일단 세 마리를 봅니다. 돌아온 연표, 트리플 라인, 라팔입니다. 영천 에이스는 조금 한당이는 덜 보고 싶고요. 여기서 가장 재밌게 보는 마필은 당연히 뭐 돌아온 연표나 라팔은 인기마로 팔린 마필인데, 여기서 가장 재밌게 보는 마필은 트리플 라인입니다. 사실 오경환 기수가 기승한 트리플 라인. 얘를 좀 재밌게 본다. 어차피 돌아온 연표 라팔은 인기리에 팔린 마필들이고, 불한당이 재밌게 보는 마필은 십구 조 연간인의 오 번 트리플 라인을 좀 재밌게 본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현장 체크하고 승부 걸린 놈 놓고 조지고 때리는 경주, 현장 A급 승부 경주 구경주입니다. 대상경주는 불한당의 밥입니다. 물론 대상경주 적중했다고 돈 더 주는 거 아니지만요. 적어도 경마인이라면 짜릿하잖아요. 코리안 더비입니다. 그것도. 그랑프리 다음으로 재밌는 코리안 더비입니다. 구경주 기대들 많이 해주세요. 서울 마필들은 세게 안 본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사 번, 오 번, 십 번 세 마리 중엔 오 번 일단 트리플 라인을 중심 축에 둘 생각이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문자가 됐던 현장 에이아르에스가 됐던 함께해 주십시오. 대상경주의 적중 짜릿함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대상경주는 불한당의 밥이에요. 서울 구경주 A급 승부경주.
오월 십칠일 일요일 서울 십 경주입니다. 혼합 이 군의 천사백 미터 여덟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십 경주가 마무리 승부 경주가 돼버렸네요. 일요일 날은 십 경주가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여러분들 항상 배팅 금액 커지기 때문에 마무리를 잘해야죠. 지고 있다가도 마지막 적중하면 반본전을 해요. 불한당이 솔직히 백 배, 이백 배가 터지면 맞힐 자신 없습니다만 웬만한 배당은 잡아내고자 노력을 해요. 마지막은 항상 중요하니까. 뭐 끝판대왕 어쩌고 저쩌고 개지랄들 떠는데요. 어쩌다 한번 맞추면 막 간 거예요. 그다 쑥 들어가요. 하지만 불한당은 그런 말을 안 해도 오 년 전부터 마지막 경주의 중요성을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메인 못지않게 마지막 경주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는 거고, 여기저기 기웃거리다가 거짓골 나신 분들도 에휴 씨발 마지막은 믿을 거 한 단위밖에 없네. 그리고 오시는 거예요. 왜? 남들보다 잘 맞추니까 평균 적중률이 높으니까. 이유는 간단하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오시는 거 아닙니까? 일요일 십 경주가 마무리 승부인데요. 놓고 때릴 마필은 팔 번 럭키라이트입니다. 승분전이지만 럭키라이트 선행이에요. 럭키라이트가 이게 되는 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승분전이지만 럭키라이트를 놓고 불한당의 마무리 승부 경주입니다. 문자 받아오시면 깔끔한 적중의 막건으로 기분 좋게 일요경마 마감해 줄 수 있고요. 현장 에이아르에스 청취하신 분들도 마지막 경주는 불한당과 함께해 주십시오. 적중해서 기분 좋게 일요경마 마감 짓고 기분 좋은 여러분들의 귀갓길 불한당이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십 경주 불한당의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처입니다. 자, 서울 열 개 경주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노파심에 말씀드립니다. 사십구 점 육 배 한 방으로 때려드렸던 그 감동의 부산 경마 여섯 개 옆에 보면 따로 녹화를 맞춰놨습니다. 꼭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도 변함없이 불한당과 고배당 W를 찾아와 금토 일요일까지 함께해 주신 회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잘 나갈 때일수록 더 자만하지 않고 더더욱 노력하고 준비하고 공부해서 다음 주 경마로 여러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요일 고배당 더블 찾아라 서울경마방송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불한당 이만 물러가겠습니다.